그죠, 이제 궁금한 게 사실 아주 부끄러운 얘기지만
네.
너무 어렵다.
저랑 남창희 씨랑 이제 조남지대라고 해서 이제 조금 이제 연습도 살짝 해보고
너무 어려워. 예.
아.
무대에서 이제 발라드 노래도 불러보고 하는데 교과서처럼 저희가 많이 듣거든요. 이제 박진영 씨의 보컬 느낌이나 이런 것들도 저희도 좀 많이 이제 오마주로 뭐 공기 반 소리 반 어 진짜 많이 이렇게 해요.
어. 아니, 좀, 좀 보여줘요. 공기 반 소리 반.
<clears throat> 진짜 어 네.
아, 보여줘요. 예.
내가 무슨 아 진짜 너무
<laughs> 아, 왜 안 해?
제가 굉장히 제가 사실 많이 많이 연습하는 노래가 나 돌아가라 노래가
아, 그 평소에 그렇게 하지 말라고 해가지고.
어.
아, 예, 해줘, 해.
제발 가지 마, 제발 가지 마, 붙잡는 널 놔두고 이렇게 여기까지 왔어.
음. 음.
여기 깨지 왔어요.
예, 뭐 예를 예를 들면
<laughs> 어.
네네네네.
나 나 돌아가 다시 너에게로 다시 너에게로 발걸음을 돌려 지금 가고 있어. 발걸음을 돌려 지금 가고 있어. 이런 느낌으로 제가
어, 심사를 봐주네, 그래도.
화가 많이 나신 것 같은데.
와이프 형이.
아, 노래가 많이 늘겠다.
아, 많이 늘겠어요?
많이 늘겠어요. 예.
아, 많이 늘겠어요?
많이 늘겠어요. 예.
어.
예.
일어나면 여, 여기 여기 이렇게 손을 대보면 보통 숨 쉴 때 이렇게 쉬면 돼요.
어, 갑자기 어, 야.
이렇게.
아, 예.
어떻게 해야 이 부분의 힘을 다 뺄지 고민하세요.
아.
그러려고 이제 처음에 누워서 노래 연습하는 거예요.
누워서요?
아.
예, 하는 게 그러면 무릎 세우고, 예, 그래서 힘을 빼요.
누워서 해봐. <laughs> 어, 빼, 빼.
힘 빼고 여기만 힘을 준다고 생각하고 여기 어떻게든 힘을 다 턱을 안 주고.
어, 해봐. 야, 이거, 이게 돈 주고도 못 배우는 거야, 와이프 형한테.
그다음에 소리를 크게 내려고 하지 말고 그냥 울리게 해봐요. 울리게 편하게.
어.
나, 나 돌아가 다시 너에게로 발걸음을 돌려 오,
어.
오!
예, 훨씬 훨씬 좋아졌어요.
지금 가고 있어. 깨달았어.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더 아파지는.
아, 근데 목소리가 낮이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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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훨씬 나아지는데.
조남지대 누워서 불러요.
나는 취, 취했어.
<laughs> 예? 어.
어.
자, 감독님 큐 오면은 저희 바로 갈게요. 아, 저희 멘트 아직 안 했는데. 아직 아니에요, 아직 아니에요. 제가 소개하면 음악 주시면 됩니다.
어, 저희 많이 혼란스러운데요.
예?
<laughs> 많이 혼란스럽다고 지금
예, 지금 저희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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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준비했다가 다시 끊었다가 또 예.
오늘 또 지금 약간 휴일이고 그래서 예, 여기 지금 그 <laughs> 많은 분들이 등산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희들은 그 자연스러움을 추구하거든요.
네. 네네.
있는 그대로.
너는 몰라.
저희는 어, 그 뭔가 꾸미지 않은 그래서 어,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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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유퀴즈 첫 초대 가수야.
저 하울링 좀만 넣어주시면.
자, 아니 그런 거 없어 우리 그냥
좀만 넣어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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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시간이 없어 지금 우리 자기야.
소리 좀만 올려주세요.
아니
남창희 씨 볼륨만 좀 올려주세요.
그런 거 없어. 자, 자 됐어 됐어 됐어.
네, 볼륨 차이가 좀 많이 나가지고.
예.
볼륨은 집에서 티비로 키우실 거니까 걱정하지 마.
너와 정말
네네.
예, 예?
혹시 인이어도 없습니까? 인이어. 인이어.
인이어요?
<laughs> 인이어. 아, 괜찮습니다.
아니, 아니 됐어요 됐어요.
없어도 돼요.
없이.
이, 있으면 오히려 신경 쓰여요. 네.
예, 그냥 없이 음악 방송이 아니기 때문에.
네네. 네네네.
자, 자 전국에 계신 아, 우리 유퀴즈를 아껴주시는 자기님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희 그 유퀴즈 역사상 첫 번째 연예인 피피엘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아, 저희들 그 피피엘 이곳 신림동 관악산 아, 공원 앞에서 첫 번째 연예인 피피엘 조남지대가 부릅니다. 거지야.
너와 정말 헤어질 줄 몰랐어. 그게 진짜 일리가 없어. 평소처럼 돌아올 줄 알았어.
음, 내가 무슨 잘못 저질렀는지, 내가 어떤 실수를 했는지 제발 가르쳐 줄래.
언젠가 둘이 갔던 그 포장마차에 왔어.
그저 또 한 잔 두 잔 술잔에 추억을 마신다.
거기 지금 어디야? 내가 데리러 갈게. 예전처럼 집에 널 데려다 줄게.
나는 지금 취했어. 그냥 전화를 걸었어. 보고 싶다. 미치게 네가 또 보고 싶다.
더 이상 두 번 다신 볼 수 없겠지.
이제와 이제와 후회만.
이제와 너는 정말 바보야. 나 같은 남자를 몰라.
너는 몰라.
다른 사랑 찾아서 떠나가지 마.
떠나가지 마. 내가 진짜 잘할게. 제발 돌아와 주라. 사랑한다. 너만을 내가 널 사랑한다.
네, 감사드립니다. 자, 우리 그룹 조남지대였습니다. 어, 두 분이 또 라이브로 어, 아침 아홉 시 어, 정확하게 삼십구 분에 라이브를 끝을 냈고요. 두 분이 라이브로 진짜 열심히 아, 최선을 다해서 노래를 부르실 때 아, 우리 또 뒤에 계신 두 분께서도 굉장히 진중하게
네. 네. 네, 네. 네.
네네.
아, 서로의 이야기를, 아니 노래 혹시 어떻게 들으셨는지 잠깐 얘기를 좀 들어보. 어떠셨어요?
좋았어요.
아, 노래를 좀 들어보셨습니까?
네.
오늘 저 등산 가시는 건가요? 예, 오늘 또 저 좋은 시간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네, 네.
감사합니다.
예, 아유 고맙습니다. 예, 예.
아이고. 네. 선생님 감사합니다.
자, 이리 오시죠. 예,
어, 그래도 생각보다 네네.
네.
아직까지 예, 아직까지 뭐 지금 어, 많은 분들이 조남지대에 대해서 엄청나게 큰 어, 반응은 없지만 이런 것들이 점점 쌓여서 예,
네. 그렇죠. 네.
네네.
조남지대. 우리 또 남창희 씨 애장품은 가지고 나오셨어요?
네. 네. 어, 갖고 나왔습니다, 저는.
예, 어떤 애장품인지 좀. 예.
어, 네.
어, 이게 뭐?
아, 지금 바로 공개를 하는군요.
아, 근데 이거 <laughs> 이거
네.
예.
애장품을 너무 많이 갖고 오셨는데.
아, 야.
아니, 제, 제, 제게 섞여 있습니다. 저도 오늘 조남지대로 함께하기 때문에.
아, 조남지대로 같이 갖고 왔거든요.
아, 근데 이게
근데
네네네.
좀 그
이, 이런 거 잘 어울리실 것 같은데.
이 정도면
어, 이거 근데 택도 안 떼었네요?
잘 어울리시잖아요. 제가, 제가 예, 새 겁니다.
새 겁니다, 새 거. 어.
아, 이거 아,
어.
오, 괜찮다.
그래요?
오, 잘 어울려요.
어.
네,
괜찮아요?
예.
네.
아, 괜찮으세요?
그, 그, 예, 어우, 저는
예, 예. 아, 지금 <laughs> 선생님이 나 달라고.
네.
어, good, good.
네. 네네.
또 뭐 갖고 나오셨어요?
제가 이제 평소에 좀 즐겨 입었던 제 후드, 티.
예, 예. 아, 또 아, 근데
예. 스타가 직접 입었던 옷을.
스타의 애장품.
아니 근데
그래서?
아, 지금 좀 애매. 아, 근데 이런 거는 좀 그렇지 않아요? 이거 이거 아니 근데 이거는 애장품이라고 보기에는 이게 집에서 이제 안 쓰는 거 갖고 나오시면 이게 안 예.
이게, 아, 이게 산에 오면, 산에 오면 재밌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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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요게 이렇게 해서
아니 근데 아, 이거 좀 <laughs> 자기야.
아, 야, 조남지대야. 야.
혹시 이거 필요하신 분 계세요? <laughs> 으빠, 으빠.
예. 아, 저희가 저 지금 이렇게 손 들고 드리는 게 아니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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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아니죠.
네.
네네네.
여기가 지금 알뜰장터가 아니에요.
네네네네.
좋습니다. 이게 책하고 저희 같은 애장품은 오늘 만나는 시민 여러분께 저희가 저 이 선물로 드리도록 할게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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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우리 조남지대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조남지대였습니다.
네, 조남지대였습니다. 네.
아, 저기 두 분 인사도 아직 그
예.
안 맞췄어요.
예.
네네네.
첫, 아, 첫 라이브를 해가지고 예.
아, 지금 이거는 너무하잖아요.
네네. <laughs> 뭐야 이거.
바꾸자, 바꾸자.
지금까지
나도 모르겠어.
이걸 합시다.
조남지대였습니다. 거기 지금 어디야?
어디야 보고 싶다 미치게 네가.